예, 안녕하세요. 예. 인간모세와 유일신교, 프로이트의 이 책에 관한 소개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모세의 그 유일신교가 이제 정착되는 과정과 이것을 이제 프로이트가 자신의 이제 그 개인 심리학적인 그런 욕망이론, 이것을 이 둘을 이렇게 좀 유비관계로 이렇게 풀어내는 이런 것에 관해서 이렇게 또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이렇게 진행하는 이 설명들은 이 유튜브 설명문에 같이 게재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뭐 따로 <laughs> 방송을 편집해서 이렇게 뭐 자막을 내는 식으로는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설명문을 같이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은 <clears throat> 예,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제 모세의 유일신교가 이제 정립하는 데 있어서 이제 프로이트가 이제 중요하게 보는 이제 사건은 이제 모세에 대한 이제 반란입니다. 물론 이제 모세의 이제 유일신교가 이제 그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집트에서 이게 아멘호텝 4세에 의해서 이게 먼저 기원은 거기에 있는 건데, 이것이 이제 어떻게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게 또 이 유일신교가 전이가 옮겨졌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시간에 그거는 뭐 기회가 되면은 그 부분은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모세에 대한 반란이 이제 그것도 이제 물론 이제 출애굽기에도 그 부분에 대한 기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프로이트가 보기에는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방랑과 우상 숭배를 이제 그 맥락 뒤에서 이제 거기에는 이제 모세에 대한 이제 반란이 있었다고 이제 프로이트는 보고 있습니다. 그 반란에는 단지 이제 모세에게만 저항을 했던 것이 아니고, 물론 성경에는 이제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자기 생명을 다해서 이제 죽는 걸로 나오지만은, 프로이트는 거기에서 모세의 모반에 기반한 이제 모세 살해까지도 있었다고 하는 이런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모세가 이렇게 강제한 유일신교는 특히 이제 반항적인 기질이 이제 드셌던 셈족에게는 좀 감당하기 어려웠던 좀 지극히 고고한 그런 정신적인 그런 측면이 강화된 부분이 있어서 이들에게는 이거를 이제 감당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이제 모반이 일어난 거고, 더욱이 이제 그 구약 모세 시기에 그런 야훼의 그런 그 성격으로 이렇게 묘사되는 그 급노하고 무시무시한 성정을 지닌 그런 야훼의 본성은 또 모세의 또 성격이기도 해서 강압적인 그런 성격이었죠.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모반이 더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바로 이런 지점에서 그 모반, 이제 모세 살해까지도 가정되는 이런 모반에서 가장 개인 심리학적인 유비로 할 수 있는 이런 지점이 이제 드러나고, 이를 통해서 이제 모세에 대한 하나의 심리학적 가정이 이렇게 설명될 수 있다고 프로이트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전에 이제 제가 거칠게 이제 프로이트의 욕망이론, 그 욕망이론은 이제 신경증의 이제 진행 과정에 대한 그런 이론인데, 이거를 좀 도식적으로 모세의 출애굽 과정과 이렇게 대비시켜서 이렇게 한번 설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심리학적인 신경증의 이제 진행 과정은 이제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사건 발달기입니다. 이 시기는 이제 인간의 어떤 발전 단계, 성장 단계에서 주로 이제 성적 행위나 이제 폭력을 이제 구분하지 못하는 5살 이전의 유아가 주로 이제 부모로부터 나중에 이제 신경증을 촉발시킬 그런 이제 성적 행위나 폭력을 통한 인상을 이제 유아가 이때 수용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 유아 시기는 굉장히 또 민감한 시기고, 그런 인상을 이제 수용하게 되는 체험을 하는데, 이게 이제 발달기에 일어나는 거고, 이제 두 번째 은폐기에서는 이 발달기에서 이렇게 체험했던 이제 성적이고 억압적인 성향의 체험들이 이제 대체로 이제 망각이 되는 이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은폐기억에 의한 이제 기억 상실증이라고 이렇게 발생을 하고, 또 대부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유아기의 기억들은 잘 우리가 기억을 하지 못하죠. 예.
이 지점에서 이제 프로이트는 인간에게서 이제 5살이라고 하는 그런 시기를 이제 성적인 성숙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왜냐하면은 그 다른 모든 동물들과 달리 인간은, 다른 동물들은 이제 5살 이후에 성적인 이런 성숙기를 가져가는데, 인간은 오히려 5살 이후에 이제 성적인 유예를 갖는 그 성적 충동을 이렇게 이제 억누르는 이런 특색을 갖는 이제 유일한 이제 동물이라고 이제 프로이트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적인 유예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인간의 특권이기도 하고 또 문명을 발생시키는 그런 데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프로이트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기는 이제 그런 이제 두 번째 시기 은폐기에 억눌렸던 이런 그런 기억들이 이제 발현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는 이제 억압의 이제 부분적인 회귀라고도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니까 유아 시절에 은폐됐던 기억이 이제 꿈이나 이제 정신 이상 또는 이제 뭐 실현 내지 뭐 퇴행적인 뭐 행각 이런 걸 통해서 등장하는 건데, 이제 뭐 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대표적으로 이제 프로이트도 이제 꿈의 해석에서 이런 부분을 이제 자세하게 이렇게 전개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개인 심리학의 하나의 신경증의 진행 과정을 이제 프로이트는 이제 인류의 이제 상고시대에 이런 설명을 적용하고, 특히 이제 종교 현상에 유비될 수 있다고 보고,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모세의 유일신교가 정착되는 과정에 이런 개인 심리학적인 신경증의 진행 과정이 비교적 잘 들어맞는 것으로 이제 프로이트는 이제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개인 심리적 병리 과정을 이제 모세의 유일신교가 정착되는 과정에 이제 또 거칠게 제가 이렇게 좀 도식적으로 이렇게 또 맞춰 보면은 개인의 어떤 심리적 단계에서의 사건 발달기는 이제 출애굽 사건과 광야에서의 방랑기로 이렇게 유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의 유년기에 해당하고, 그리고 이 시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출애굽 세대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들은 이제 모세 사건을 이제 목격한 세대입니다. 이제 모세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모세가 그들을 이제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는 것에 대한 것도 의미하지만은, 이제 모세에게 이제 반항, 모세를 이제 모반했던 또 가정적으로는 모세 살해까지 나갔던 이런 세대입니다. 근데 이 세대는 이제 성경에서 나오지만은 가나안 땅엔 들어가지 못하죠. 예, 그 이후의 세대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죠. 예, 두 번째 시기는 이제 은폐기입니다. 이때가 이제 가나안에 이제 정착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모세를 목격했던 세대는 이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그리고 세대의 교체가 일어나고 이제 출애굽 이후의 세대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 과정이고, 이제 그때의 지도자는 이제 여호수아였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제 세 번째 개인 심리학의 신경증의 발현기는 이제 그런 이제 모세의 그 <clears throat> 유일신교에서의 발현기는 이제 모세의 추모 시기로 이렇게 대응됩니다. 이때는 이제 율법과 이제 전례를 통해서 이제 모세를 추모를 하면서 그런 억압된 것, 그 출애굽 사건과 사건의 그런 사건 발달기에 억압된 것이 이제 율법이나 그다음에 전례, 특히 이제 뭐 유월절 전례를 통해서 이런 억압된 것이 이제 회귀되는 것으로 이 세 시기가 이렇게 또 대응을 하는 걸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런 프로이트의 욕망 이론을 이런 이제 그 자아와 이드의 이런 설명들을 갖고 설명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것을 또 이제 모세의 그런 유일신교가 정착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런 설명이 또 작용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와 또 이제 바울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clears throat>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